자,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 메이저리그 분석하고, 어, 저기, 배구 분석하고, 어, 이렇게 한번 가보고, 조합은 다 보내드렸고, 어, 좀 오늘 모르는 놈들이 좀 많이 나오거든요. 어, 그래서 조금 상세하게 설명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겠습니다. 어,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또, 또 잘라드릴 테니까, 그냥 묶어서 할까? 배구는 두 개밖에 없는데, 어, 묶어서 하든지, 뭐, 고려하겠습니다. 어, 피츠는 브루베이커 나오고요. 어, 브루베이커. 어, 여기는 이제 세인트루이스는 리베라 토어가 나오는데, 이거는 그냥 저득점만 찍읍시다. 어, 리베라 토어 이 인간은 모르기 때문에 언오버를 한번 건드는 게, 어, 맞는 것 같아요. 어, 어, 멜 리베라 토어 같은 경우는 계속, 근데 요새 이거를 좀 지켜봐야 되는 게 뭐냐면, 어, 좀 신빙들 중에서 계속 나오는 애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원래 뭐, 뭐 마이너리그에서 조금 나오는 부분이 있긴 한데, 어, 제구가 나름 잘 잡히는 모습이었었다고 생각을 하는 거고, 근데 정확한 거는 그냥 제구형 투수다, 이렇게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피츠, 아, 저기 세인트루이스 같은 경우도 오늘, 어, 저기 불펜이 또 잘해주는 바람에 승리를 또 바로 거뒀었죠. 어, 잭 탐슨은 기대가 역시 안 됐었고, 어, 근데 이제 불펜이 또 한 점도 또 안 줬거든요.
벨로댕댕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래서 대역전극이 나왔습니다. 오늘 세인트루이스가. 어, 어, 그 세인트루이스 좀 엿될 뻔 하긴 했었죠. 어, 그래서 내가 승은 안 갈 거예요. 피츠는 가지는 못해도 제가 어제 피치 이야기를 조금 했어요. 어, 조금 조심을 해야 된다고. 근데 칠, 팔, 구 때 실제로 그런 모습들이 나왔었죠. 어, 그 타선은 육 회부터 터지기 시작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 경기는 어, 리베라 토레하고 오늘 경기를 봤을 때는 저는 고마 저득점 쪽으로 찍어주는 게 안 맞겠나 싶고, 그 다음 피치에서 지금 개막전 선발 나올 정도로, 음, 그래도 가장 낫지 않나, 우리가 알고 있는 선수 중에 브루베이커가 그래도 가장 낫지 않나 생각을 하고, 그리고 지금 요새 뭐 마이애미도 마찬가지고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게 뭐 디트도 마찬가지고, 어, 비네임드 팀들이, 어, 불펜이라든지 투수적인 지표에서는 좋아요. 피츠도 그래요. 어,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이 경기는 저득점 쪽으로 가면 될 것 같고, 브루베이커의 올 시즌 득점 지원은 이 점대, 어, 초, 아, 중후반이에요. 어, 그래서 거의 없다고 보면 돼요. 어, 그래서 이런 부분도 봤을 때 저는 이 경기는 저득점만 볼 수 있도록 하고, 오늘 세인트 생각한 대로 나왔죠. 물론 이기긴 했지만 마지막 어쨌든 거기다가 지금 선발은 모르는 애 나왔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저득점 쪽으로 보고, 더블헤더인 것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저는 언더 쪽으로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어. 지금 애틀란타, 어, 우리가 관심 있었는지 없었는지 모르겠지만 벌써 십이 연승인데, 어, 이 경기 같은 경우는, 음, 일단 선회적인 방법을 봤을 때는 오버고, 워싱턴 갈 거면 역배를 가야 되는데 못 갑니다. 음.
지금, 지금 워싱턴 같은 경우는 공식 홈페이지는 지금 미정돼 있거든. 근데 지금 이에스피엔이나 요런 데서는 잭슨 테르톨르 요가 나온다고 되거든. 메이저리그 데뷔 이천십칠 년도 루키팀, 워싱턴 루키팀에 있었고 이천이십일 년부터 트리플 A에 들어와서 오 승 삼 패를 거둔 부분이에요. 그래서 별로 그냥 가면 될 것 같아요. 어. 얘가 나오든 패트릭 코빈이 나오든 그냥 쓰는 거예요. 기회 주는 거예요. 엔씨처럼 그냥 기회 주는 거예요. 느낌상 선발들 기회 주는 그런 부분 생각을 하고, 그리고 어제 우천 delay 된 부분들 있잖아요. 어, 요런 것들이 어, 워싱턴한테는 더 악재입니다. 불펜데이 하기도 그런데 괜히 썼다가 한 명만 더 쓰는 경우만 생기고 요런 게 나오고 있고, 맥스 프리드 같은 경우는 거의 한 칠십오 퍼센트 정도의 컷을 거둬주고 있고, 사월에는 안 좋았는데 오월에는 승수 꼬박꼬박 다 먹어주고 있고, 다섯 경기 연속 콜스고, 어, 그 다음에 삼진도 많이 잡고 있고, 어, 그 다음에, 어, 불, 불펜도 좋아요.
석유부장님 별풍선 오백 개 감사합니다.
어, 그래서 이안 앤더슨이 안 좋았는데 불펜이 요새 그 메이저리그 보면 왜 그 끝까지 가냐면 중간에서 점수가 발생이 안 돼.
화끈하게 적중 산후조사.
그래서 막 연장 가서 이기고, 근데 연장 가서 끝내기 이런 부분이 있는데, 뭐 제, 제시 차베즈라든지 윌 스미스라든지 에이제이 민터라든지, 어, 뭐 켈리 젠스 십사 일 안 나왔기 때문에 내일 다 갖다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알겠죠? 그래서 나는 이거 워싱턴이라는 선택지는 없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서기부자 고맙고, 어, 미네소타 아침에 묵나? 어, 그래서 묵나? 어, 고맙습니다. 어, 어, 오늘 먹어볼 수 있도록 하고, 지금 순항 중이니까, 어, 한 개는 <laughs> 취소돼가지고, 어, 모르겠는데 일단은 좀 응원, 응원해 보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 어, 고마워요. 어, 아, 운전 중이야. 어, 알았어. 어, 조심하고 비 오니까. 음. 자, 다음 경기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 마이애미를 우리가 갔는데 <laughs> 되게 아쉽다. 어, 계속 지금 필라가 아슬아슬한 그런 부분을 가져가거든. 그래서, 그래서 나는 그냥 오늘 필라를 한번 볼 생각이야. 필라를 볼 거고, 필라이고 그 다음에 오바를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결국 시애틀이고 저기 마이애미고 그다음에 뭐 이런 팀 보면 결국은 프렌까지 가는 게 맞, 맞는데도 나는 알고 그냥 도전을 한 거거든. 잭 에플린 같은 경우는 이제 십 승 경력이 가장 뭐 두 번이나 했을 정도로 많은 부분들이고, 올 시즌 이제 부상해가지고 두 차례 이제 로테이션 좀 걸렀습니다. 부상 복귀 이제 매츠 그 육, 육 이닝 칠 실점 그때 매츠 존나 잘 나가니까 뭐 그럴 수도 있다 생각을 하는 거고, 크게 무너지는 부분들은 딱히 없습니다. 불펜도 나름대로, 어, 정지됐고, 코너 브록돈이라든지 그 다음에 도밍게즈, 어, 여기가 마이애미 싹 다 묶어보거든. 묶은 건 아니고 마이애미가 묶였다, 정확하게 말하면 묶였다고 볼 수가 있지. 그래서 어쨌든 또 다시 한번 느꼈다. 어, 마지막까지 따라갔지만 결국 점수를 못 벌리고 있다 보니까 또 그레고리어스한테, 디디 그레오스한테 찬스가 나오고 바로 동점이 만들어져 버렸어요. 어, 내가 봤을 때는 로저스도 뭐 좋은 투수긴 한데 요번 시즌에는 뭐 공도 제법 빠르고, 어, 탈삼진 능력도 있지만 올 시즌에는, 어, 탈삼진 능력이 없습니다. 그리고 불펜 사고 나왔던 부분도 있고, 어, 에런 놀, 놀라이긴 하지만, 어, 그래도 여-, 역시 예상한 대로 흘러갔었고, 치점 주, 주, 뭐, 치점 주니어라는 요런 애들도 지금 거의 안 보이다 보니까 요거는 저는 어쨌든 필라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필라 승의 오버 쪽으로 볼 수 있도록 하고, 오버 보는 이유는, 어, 마이애미가 보통 제가 저득점을 상당히 많이 보는 편인데, 어, 어, 상당히 좋지 않습니다. 로저스 같은 경우는 작년에 알칸타라랑 더불어 상당히 좋았는데 올해는 확실히 좋지 않거든요. 고래 보면 될 것 같고, 어. 그 다음에 템파베이 양키스, 이거 항상 템파베이 쪽으로 많이 좀 보던데, 어. 마인승은 가지 말고 그때 콜이 개 터지긴 했었어요. 이거 마인 가지 말고 일 점 사 정도만 빠져묵고, 그 다음에 이거 언어바 같은 경우도, 어, 언더 가면 되는 게, 템파는, 템파도 어찌 보면 티비디라든지 이런 거 보면은 약간 투수형, 어, 팀이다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언더 보는 게 더 맞습니다. 어, 반은 언, 언더 가면 거의 못 먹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음, 코울하고 클로버 두 개 가지고도 있고, 어, 그 다음에 어차피 오버 갈 거면 양키스 혼자서 많이 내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승의 언더 볼 수밖에 없는 그런 게임이고, 웬만하면 내가 마인승 추천해주고 싶었는데 게릿 콜 요새 작살난 경기가 딱 두 경기 있어요. 그래서 일반승 정도만 보고, 어, 그리고 요번 시즌 봤을 때도, 어, 양키스가 템파한테 그렇게 많이 물렸던 모습은 아니다. 어, 원래 싸보고 잡혔었거든. 그러니까 템파가 약간 양키스한테 강하다 이런 부분이 있는데, 그래서 뭐 많이는 못 가죠. 어. 왜냐 항상 그 접전, 이 심지어 또 저번 경기도 심지어 이 점이었네. 열 점 차 경기 나왔었기 때문에 오늘도 뭐 고려될 가능성이 많이 큰 경기다 이렇게 보고요. 어, 토론토는 그냥 계속 해주죠. 어. 토마 보면 되겠죠. 맞잖아요. 어, 십 점 넘는 것도 있고, 오늘도 그래 터뜨리지 않았나요? 오늘도 개 터뜨렸던 것 같은데 십일 대 일. 그 토마 보면 됩니다. 투수가 누구든. 키쿠벌레 나오면 오버 더 좋은 거고요. 어. 왜냐면 볼티도, 어, 투수 그 불펜이라는 선발 이런 거 보면 지표가 괜찮거든요.
안성벌구님 추천 감사합니다.
근데 작살이 났어요. 그럼 이거는 키쿠치라도 또 토마 봐야 돼요. 계속 들어와. 어, 의심할 필요 없고 고려가면 될 것 같고, 오늘 화이트삭스 린 나왔는데 린도 삼 실점 했으니까 잘한 건지는 모르겠고요. 어, 시즈 탱크 나왔는데 여기도 마인승이 오바나 이런 쪽으로 접근하면 되는 경기라 봐요. 이거 의심이 없어요.
디, 그 캔자스 시티 말고 디트로이트 같은 경우는 전력이 좀 되고 오 점도 나고 사 점도 나고 뭐 선발 잠깐 잠깐 잘해주고 이런 부분이 있는데 결국은 마인을 다 당해버렸어. 화이트삭스는 저 토론토도 왜 저기 후반에 어, 오, 오, 육 딱 중요할 때 이거 다 먹혀버리다 보니까 기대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나는 이 경기는 허치슨 같은 경우도 옛날에 그 양키스 있었던 허치슨이야, 님들아. 어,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전혀 기대 안 되고, 어, 화이트삭스 승에 마인 승에 오버 보면 되는데, 어, 뭐 전혀 뭐 똥배라서 뭐 메리트 없고 이런 건 전혀 없습니다. 그냥 나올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밀워키 같은 경우는 어제 연패 탈출하긴 했는데 그냥 우리의 매치 찍어주면 됩니다. 우리의 매치 지금 퍼포먼스 지금 계속 일 위 보여주면서 상당히 좋습니다. 어, 그 지금 거의 애틀란타하고는 거의 오 점 오 경기 정도 차이 나거든. 동부지고요. 어, 그래서 요거 그냥 계속 배당도 좋고, 어, 계속 가주면 되고, 밀워키 같은 경우는 뭐 옐리치라든지 히우라라든지, 어, 거의 선발 한 명 가지고 의존하는 부분이 상당히 큰 팀이라 보여지기 때문에 매치 계속 연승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거의 여러분이 막말로 뭐 진짜 분석 안 하고 열 번 중에 한 일곱 번 찍어도 들어오는 게 지금 매치거든요. 진짜 극, 극, 똥, 주지도 않아, 심지어. 그렇게 막 매든 배당을 안 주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그냥 가면 되는 경기다. 의심을 할 필요 없어요. 의심할 필요 없이 요새 경기들 그냥 분석한 대로 여러분 생각한 대로 변수 딱히 없고 고를 거 잘 고르면은 다 들어옵니다. 어, 물론 그래요. 요새. 어, 팩트만 얘기합니다. 알겠죠? 그래서 고려 보면 될 것 같고요. 음. 그 다음 경기. 이 경기가, 어, 내가 오클 역배나 써놨죠. 요거 조금 살짝 조심하시고, 음. 이렇게 조용한 옷. 음. 이거는 저기 일단은 만약에 보스턴을 보실 거면은 언더를 가세요. 어. 그 언더가 나와야 오클이 비비겠죠. 이거 조심하시고, 어, 보스턴 같은 경우도 지금 불펜이 난리 구슬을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어, 활용할 수 있는 불펜 자원이 많지 않습니다. 뭐 메스트람이라든지 뭐 한제 로블스라든지, 어, 뭐 디행맨이라든지, 어, 뭐 존 슈라이버, 뭐 이거 봤을 때 딱 있는데 마땅하게 또 막상 까면은 별거 없고, 닉 피베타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유독 운이 좀 안 따르는 부분이고, 어, 이닝은 많이 못 먹고 있고 요런 부분이고요. 코에니 같은 경우는 저번에 나왔었죠. 어, 이천이십일 년도 이제 더블 A, 트리플 A 주로 활용하다가, 어, 볼삼비 이 제구 잘 잡히는 모습이라든지 에트 상대로도 나쁘지 않게 데뷔전을 했다는 점, 어, 이렇게 봤을 때 보고, 저는 일단은 언더 쪽으로, 어, 보고 오클 써놓은 거는 약간 그때 느낌이야. 롯데 케이티인데 제가 롯데를 적극 찍으라는 소리는 아니고, 어, 요거 써놓으면 아 방장이 이거 어, 이거 보스턴 계속 보스턴 승에 오버 주는데 이게 찍지 마라 소리구나. 언더에 말릴 수도 있다는 거구나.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불펜도 작살났기 때문에 여기, 여기에서 점수를 같이 줘가지고 또 끝까지 가서 이래 되는 부분이 있거든. 그래서 오늘 보스턴 경기는 별로 좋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언더나 음, 뭐 이거 역배나 뭐 축구랑 묶든지 거기에 더 훨씬 더 낫다고 생각을 하거든. 어, 그래서 고래 접근하는 게 훨씬 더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알겠죠? 목이 물렸나? 왜 이렇게 아프냐? 어. 그 다음에 텍사스. 요거는 텍사스 한번 찍어보자. 음. 텍사스도 찍어보고, 그 다음에 언더. 휴지 제일 난리 굿입니다. 이거 찍으면 돼. 오늘 또, 오늘 또 그랬죠. 어, 또 졌죠. 어. 이거 텍사스 한번 가볼 만하다 생각하면 프렌 갈 필요 없고 그냥 고마 역배 가면 됩니다. 어. 그 다음에 이거 데인 더닝 같은 경우는 지금 확실히 다양한 구종을 가지다 보니까 어, 뭐 기복이 있다고 하더라도 개털린 부분들은 전혀 없었고, 뭐 숨은 불펜, 어, 테일러 헌도 잘했지만은 어, 지금 약한 팀들이 의외로 불펜이 많은 대량 득점을 안 줘요. 뭐 킹이라든지 존 킹이라든지 데스티니 산타나라든지 어, 조 바로가 안 났음에도 불구하고 휴스턴 상대로 실점을 하나도 거의 안 했다는 점이죠. 어, 휴지 같은 경우는 지금 우르키디 나오고 있는데, 음, 피안타 저 범타 유도형 선수예요. 어, 범타 유도형 선수인데 지금 안타가 기본적으로 다섯 개 이상은 거의 쳐주고 필승조 붕괴 나왔고요. 어, 헥터 네라스도 나왔는데, 어, 네라스도 삼 실점 나왔었고요. 네라스가 가장 휴스턴 중에서 가장 그 필승조예요. 그래서 오늘 해볼 만한 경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 경기도 휴스턴 불안하다. 그래서 이 경기는 텍, 텍사스 역배 쪽으로 또 찍어주면 되고, 어, 어, 오늘 오 대 삼 나오는 약간 그런 게임 나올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오버는 별로 좋은지 모르겠고 굳이 보면 언더 쪽을 보고요. 그 다음 경기 샌디에고 어, 핸드릭스. 어, 핸드릭스도 저기 시컷 같은 경우도 에인절스 꼬라지 날 것 같습니다. 어, 그 김하성 안타도 뭐 나온 것도 있지만은 이 에인절스 사이에 묻혀 있어서 그렇지 이거 샌디 그냥 가면 돼. 변수가 딱히 없고 이거는 저득점도 좋습니다. 어, 누가 이기든 저득점도 어, 상당히 어, 나쁘지 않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어, 카일 핸드릭스 같은 경우는 지금 음, 커리어 중에서 가장 안 좋아요. 지금 데뷔하고 나서. 그 다음에 저스틴 스틸은 또 피칭을 잘 보여줬는데 로윈 윅이라든지 또 나머지 선수들이 거의 완패 수준에 보여주고 있는 부분이고 타격이나 뭐나 봤을 때 다 샌디에고 기대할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이야. 크로넨워스라든지 마차도라든지 에릭 호스머라든지 거기다 투수진 하락 조금만 주어버리면은 그냥 리드해서 가져가버리죠. 마인 사이드 나올 정도로. 션 머나야 같은 경우도 거의 팔십칠 퍼센트입니다. 엄청 높아요. 어, 그러니까 거의 열, 수치로 보면 열 번 중에 한 두 번 털릴 가능성, 두 번도, 두 번 중에 한 번이 어, 개 털리진 않을 가능성, 요 정도의 지금 피칭이란 말이야, 션 마나야가. 그래서 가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다르비슈도 호투도 같이 나왔었던 부분이니까 또 똑같이 흘러가면 돼. 병살타도 한 개밖에 안 쳤어요. 어, 그래서 말아먹는 이제 흐름 끊어먹는 이런 짓거리는 전혀 안 했기 때문에 요거 계속 이렇게 보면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에리 빵집, 음. 에리 빵집 같은 경우는 어, 그냥 신시 보고 오버 쪽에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어. 그 딱 그거, 그, 그, 그 내용 그대로 나올 것 같아. 어, 마을이든 뭐든 오늘 저기 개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승리 못 거둬가는 거 보니까 어, 신시 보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어, 안타 열 개나 쳤거든요. 어, 근데 그 정도면은 지금 상대편도 지금 깝깝한 스타일이다 보니까 잡았어야 되는데 페르도모하고 또 조던 러플러도 희생 팀, 팀 배팅도 했어. 근데 그 뒤에 또 득점이 없어. 음. 어, 일단 반대로 신시는 오버팀이고, 그 다음 맨 레이놀즈라든지 두룰이라든지 어, 한 방씩 또 보여주고 또 타선이 기대되는 거 신시다 보니까 어, 제가 봤을 때는 신시내티가 오늘랑 똑같이 나오면서 뭐 구 점 상황에 어, 경기를 나올 것이라 생각합니다. 사실상 저는 오늘 또 월요일에 뭐 여덟 경기라서 묶어 가긴 했지만은 오늘 딱 승리를 거뒀어야 되는 그런 경기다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신시 역배 쪽으로 볼 수 있도록 하고, 어, 켈리 빼고는 어, 가져갈 선수가 더더욱이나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샘프는 설명 안 할게요. 샘프 부빙 나오거든요. 그냥 계속 캔자스 시티 반대 가면 됩니다. 마인 계속 해주고 있습니다. 어, 내가 한 블럭 났잖아요. 칠 점 이 배. 뭐 때문에 한 블럭 났습니까? 디트 언더 때문에 한 블럭 났잖아요. 나머지 다 들어왔잖아요. 그죠? 음. 그래서 뭐 딱히 뭐 주작이고 무시고 그런 거 필요 없고, 그냥 계속 뭐 언더가 나오든 뭐 점수가 조금 나와서 나오든 그냥 마인 해야 됩니다. 어, 그래서 승은 전혀 <laughs> 문제가 없습니다. 내가 똥배 찍는 거 되게 안 좋아하지만은 이거는 찍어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엘에이 더비, 막정 더비인데 여기서는 그래도 엘에이가 낫습니다. 엘에이 낫고, 그 다음에 어, 이 경기는 다득점 화풀이 세당, 어, 그 서로 할 만한 거. 음. 어, 지금 신더가드 같은 경우는 어, 최근 기복이 많죠. 부상 뭐것도 많았고 구속 하락도 좀 보였었고, 그 다음에 곤솔린 같은 경우는 어, 거의 짠물 피칭, 어, 이 점 이하 이런 것들 상당히 많았었고, 음. 그래도 이거는 다저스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그동안 뭐 언더나 가지 말고 다저스, 어, 반대도 찍고 요래 했었는데, 요거는 여러분이 한번 찍어봐도 되는 부분이 충분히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고, 어, 어, 투수적, 투수 때문에 가는 게 가장 큽니다. 위력적인 투구를 지금 다섯 개 경기, 여기서 육 이닝 일 실점, 거의 일 실점 아니면 이 실점이야. 그리고 신더가드 같은 게 왔다 갔다 심하고, 어, 구속이, 어, 안 나올 때도 있고 갑자기 일 회밖에 안 되는데 안 나오는 경우도 있고, 요런 거 봤을 때 요거는 엘더비 막장이라도 다저스 볼 수밖에 없다 생각합니다. 나는 그동안 추천 많이 안 했잖아요. 어. 오늘도 다저스 승 없어요. 어. 그러니까 안 가도 방에 갈 거 많아요. 어. 자, 템파랑 했을 때 제가 미네소타 역배 갔어요. 이거, 이것도 역배 봅니다. 같은 이유야. 아까 그 어디고 마이애미가 진 이유랑 시애틀이 진 이유랑 거의 판박이에요. 음. 거기다가 이 경기는 어, 언더, 어, 언더, 언더 보겠습니다. 미네소타 역배 그냥 가면 돼. 이거 프랭 갈 필요도 없는 게임이야. 음, 로건 길버트 같은 경우는 이제 사월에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줬는데 거의 이달의 선수도 성적이 되었죠. 에, 그 아메리칸 리그에는. 또 다시 좋았습니다. 오월 초에 안 좋다가 잠깐 멈추고 다시 최근 다섯 경기 좋거든요. 그래서 언더도 나쁘지 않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뭐 타선은 이제 침묵이 서서히 나오는 거는 뭐 예상대로 흘러가고 있고, 그 다음에 조 라이언 같은 경우는 오월 말에 코로나 때문에 거의 한 달 쉬었습니다. 그 미네 타격은 원체 뭐 복스턴이 있고 케플러가 있지만은 투수진 보고 조금 가는 부분이지, 아처라든지, 음. 아니면 상황 상황 사이클 보고 가는 팀이죠. 어, 그래서 뭐 시애틀을 봐야 되는데, 투수로 봤을 때 시애틀을 봐야 되는데, 어, 타선이 기대되는 건 어쨌든 저기 미네소타 쪽이다 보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는 언더랑 미네가 역배 받아 있으면은 최소 프렌이나 이렇게 접근을 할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미네 역배승에 프렌승에 저득점 쪽으로 보고 이 둘 중에 하나 이 바운더리는 무조건 들어와야 된다 생각을 합니다. 알겠죠? 어. 그 다음에 배구는 그냥 묶어서 할게요. 어, 배구는 뭐 경기가 많지 않기 때문에, 어, 묶어서 하고, 음. 어, 그 여덟 시 건 했어요. 어. 독일이랑 오버 가면 되는데 오버가 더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탈리아 경기 같은 경우는 이탈리아 경기 같은 경우 그냥 세르비아 프렌이나 다득점 쪽으로 보는 게 맞고, 가져갈 거는 그냥 독일 경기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음. 어, 경기 많지가 않네요. 일단은 저는 뭐 남자든 뭐 여자든, 어, 박빙의 경기가 될 가능성이 가장 크다고 보여지고, 네덜란드 주전 선수들이 또 대거 돌아오거든. 그 휴식 기간이 있었기 때문에 그거 좀 확인을 해야 되는데, 어, 확인했는데 나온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음.
그래서 어 지금 사벨 코엘이라든지 그 다음에 세르비아 전에도 블로킹을 뭐 여섯 개 정도 했던 베스트 블로커 삼 위 또 이 선수도 오고 이러다 보니까 그냥 그거 정도만 오면은 우리가 뭐 승패 아니 프렌 역배 요런 거 선택하는 것보다는 다득점 쪽으로 가서 어 치열하게 삼 대 일만 나오고 세트 뭐 풀세트 뭐고 저기 듀스 나올 가능성도 많이 크거든. 근데 독일 승은 독일 승을 봐야 돼. 알스마이 아이어라든지 오르트만이라든지 뭐 거의 레프트 라프 그러니까 약간 정지훈처럼 레프트도 갔다가 라이트도 갔다가 이런 부분으로 가는 부분이야. 그러니까 되게 공격이 다양해, 독일 같은 경우도. 음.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오버도 문제 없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저는 찍을 거면 오버도 찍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근데 이제 결장을 안 한다고 있, 알고 있고 뭐 배당도 변동이 없고 요런 거 봤을 때는 애매하다 싶으면은 다득점 쪽으로 그냥 가도 전혀 문제가 없겠죠.
시오마마님 추천 감사합니다.
어. 오케이. 그래서 이 경기는 독일승하고 어, 다득점 쪽으로 접근해 볼게요. 어. 지금 야구는 진행 중인데 칠 점 칠 배 하나 가고 어. 그 다음에 오 점 이 배 하나 갔는데 한 개 취소되는 지금 경기는 어떻게 될지 몰라요. 어. 어, 키움 지금 점수 냈네요. 그리고 엘지도 점수 냈네요. 어. 그래서 나머지 두 개 남았는데, 어, 또 들어오면 칠 점 칠 배 먹고, 물론 비중이 오늘 저녁에 좀 더 높다고 했죠. 그래서 오늘 조금 원래 가던 대로 조금 낮췄습니다. 어, 조금 낮춰가지고, 어, 골라고 받으면은, 어, 오늘 조금 약간 무슨 기분빵? 요 그 느낌으로 베팅하는 거죠. 그래서 엘지 잘하고 있네. 엘지랑 한국 언더랑 엔씨랑 있었는데 엔씨 취소됐고, 태국 통과했고, 키움 잘하고 있고, 두 개는 아직 시작 안 했고. 어. 근데 그 두 개 키움 통과하고 제일 걱정인 게 내가 그 뭐야 한 경기 뭐지? 어, 미얀마 말고 미얀마 아니야. 어, 일본 오바. 어, 그거 하면 거의 들어온다고 난 생각합니다. 일본 그게 여덟 시 경기죠. 음, 일본 오바가. 어. 그거 하면은 나는 미얀마는 그 될 가능성이 좀 높다 봐. 오늘 좀 괜찮다고 생각했어요. 추천. 아까 방송 때, 주간 방송 때 설명드렸죠. 어. 그래서 고려 보면 될 것 같아요. 어. 오케이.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어.